요한일서는 1장과 2장에 나온 내용은 하나님과의 진한 사랑 가운데, 그 사귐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3장부터 저번 주에 나눴던 4장 6절까지의 말씀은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참다운 그리스도의 삶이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하는 7절부터 5장 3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의 사랑의 그 계명을 실천할 때에 그 근거가 하나님의 참다운 사랑에서부터 시작된 것이고 우리가 그 사랑을 나눠야 됨을 이야기하는 부분이 오늘 4장 7절부터 5장 3절까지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 오늘 보게 될 4장 7절부터 그리고 계속 보게 될 5장 3절까지의 내용은 총 18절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거기에 나와 있는 그 절수 가운데 사랑이란 말과 또 하나님이란 말과 대명사를 다 포함하면 각각 34번씩이나 쓰여져 있다는 거지요. 사도 요한이 무엇을 얘기하고 싶었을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지요. 사랑장으로 불리는 아주 유명한 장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이 사랑장으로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사랑의 실천적인 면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고요. 그 사랑의 성가와 쌍벽을 이루는 그 부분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부분은 사랑을 실천할 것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어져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강조되어지고 또한 가장 필요한 것이 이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경 전체를 놓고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일까? 그냥 검색만 해봐도 사랑이란 단어가 툭 나옵니다. 몇 번이나 반복되냐 하면 1556번이 성경에서 반복이 돼요. 그냥 사랑이란 단어만 반복 찾았을 때 그렇고요. 사랑에 관계된 것까지 다 찾게 되면 어마어마한 양으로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성경을 꼭 짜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 외에는 나오는 것이 없어요. 사랑이라는 그 안경을 가지고 성경을 보면 사랑이란 단어만 툭툭 나오는데 하나님 마음이 느껴질 만큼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스며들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도 또한 우리 신앙도 이 사랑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사랑이 중요합니다. 이 시대에 또한 이 사회에서 나오는 모든 문제들, 이 문제들이 왜 나오는 걸까요?
폭행적인 부분들, 또한 사회 여러 가지 어두운 면들이 왜 자꾸만 이렇게 보도되어지고 나오는 걸까? 아무리 눈 씻고 그 원인을 찾아봐도 사랑의 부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땅에 많은 부분들 가운데 사랑을 갈구하는 그 목소리들이 어쩌면 사회의 어두운 면으로 우리에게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13장 13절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사도 베드로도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라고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사도 요한은 거기에 더 나아가서 이렇게 외치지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외칩니다. 사랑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우리 삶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은 생명을 살릴 뿐만 아니라 생명을 낳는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는 것이 이 사랑이라는 거지요. 우리의 몸에서 사랑이 흘러나오면 우리 통해서 생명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서 미움이나 다툼이나 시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우리는 메말라지지요. 그리고 깨어지고 부서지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을 주세요라는 꽃말을 갖고 있는 식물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사랑을 주세요. 네, 사랑을 주세요라는 꽃말을 갖고 있는 그 식물이 있는데 뭐냐면 발음이 좀 어려워요. 유츠프라카치아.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laughs> 유추프라카치아라고 이 아프리카 습지에 살고 있는 식물인데요. 이 식물은 결벽증이 있는 식물이래요. 그래서 한 생물이 지나면서 툭 건들면 시들어 죽는답니다. 그냥 건들기만 해도 한번 가다가 툭 건들면 시들시들해서 죽어가는 식물이 이 유추프라카치아라는 이 식물인데 사랑을 주세요라는 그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한 학자가 조사를 해봤대요. 그래서 이 식물에 대해서 연구한 걸 발표를 했는데 이 식물을 한 번 건들면 시들시들 죽는데 그 다음날 그 사람이 또 건들면 살아나기 시작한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또 건들면 파릇파릇 새 순이 돋기 시작을 한대요. 그래서 이 유츠프라카치아라는 이 말, 아프리카 원어에서는 이 뜻이 무엇이냐 하면 사람의 영혼을 가진 식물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진 않으셨을 거예요. 한 번 건들면 죽는데 두 번, 세 번 건들면 다시 살아나는 식물. 이게 우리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람의 영혼을 가진 식물. 어쩌면 우리들도 그렇게 사랑을 구하고 있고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을 때 우리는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또한 이 사랑이 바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 옆에 분에게 고백 한번 다시 할까요? 사랑합니다.
한 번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시들어버린다니까요. 네, 한 번 더 하실까요? 사랑합니다. 하루만 하면 시들어버려요. 네, 내일도 서로 카톡으로 사랑합니다. 전화로 사랑합니다. 매일 같은 사람이 하셔야 됩니다. 저 사람 살리고 싶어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매일 사랑합니다. 매일 사랑합니다. 이거 계속 보내시면 시들시들 죽다가도 살아나는 게 이 사랑의 힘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사랑의 힘은 어디서부터 나온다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참 사랑에서부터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실천을 할 수 있는, 서로가 사랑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우리 하나님의 그 참다운 사랑 가운데 있다라고 언급을 하지요. 7절과 8절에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권면하지요. 서로 사랑하라 라고 얘기하면서 사랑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아는 자다. 거꾸로요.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속하지도 않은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9절과 10절에는 우리의 사랑에 실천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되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소개하면서 그 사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물로 드림으로 우리에게 그 사랑이 주어졌다라는 거지요. 인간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끝부분은 뭡니까? 그 사랑은, 그 하나님의 사랑은 형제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려져야 되고 나타나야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과 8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 말씀을 하루에 대번씩 읽으십시오. 참 중요하고 사랑에 대해서 잘 정의하고 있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 한번 여쭤볼까요? 하나님 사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은 무엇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죽음으로서 보여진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거지요. 그것이 바로 어떤 사랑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만나게 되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를 위한 사랑이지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이 세상을 또한 우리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까지 사랑하신다고요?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하시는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요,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의 영을 따랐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원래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허물과 죄로 가득한 우리를 하나님이 예뻐서 사랑하셨잖아요. 그죠? 어우, 예뻐. 그래서 사랑하셨나요? 아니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그 허물 가운데 진흙탕에 있는 우리들을 건져내셔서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한 그 놀라운 사랑, 자신을 희생하는 그 놀라운 사랑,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말과 혀로만 했던 사랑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했던 사랑입니다. 어떤 행함과 어떤 진실함입니까? 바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내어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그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스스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죽음으로 주셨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이것을 어떤 사람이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됨을 포기하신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고난당하고요, 아파하고 피 흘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고 완전한 분이신데, 그런데 어째서 그분이 고통을 당하고 자기를 죽이셨습니까? 누구 때문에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아시지요? 우리를 위해서요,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하나님이 죽으신 겁니다. 누굴 살리려고요? 나를 살리려고. 내가 뭘 잘난 게 있어서요? 아니요. 그냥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 죄악 가운데서 살리기 위해서 주님이 죽으셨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랑에는 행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죽음이 동반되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이 세상에도 사랑이라는 게 있지요. 그 사랑은 몇 가지의 종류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 형태를 나눠보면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가요, 만약의 사랑입니다. if. 영어로 말하면 if인데 만약의 사랑이에요. 만약에 네가 나 사랑하면 나도 너 사랑할게. 이런 조건적인 사랑이에요. 너가 나 사랑하면 나도 너 사랑할게. 이것이 우리 세상에서 하는 사랑이잖아요. 또 한 가지 사랑이 있다면 뭐뭐 때문에 너 예쁘니까 사랑해. 너 돈 많아서 사랑해. 뭐 이렇게 뭐 때문에라는 조건이 붙어있는 사랑이라는 거죠. 보통 세상 사람들 하는 사랑들이 이런 사랑이라면 우리 주님이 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사랑이라는 거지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느 구석을 봐도 사랑할 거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셨다는 거지요. 아멘이 나올 때까지 제가 하려고. <laughs> 자, 책 가운데 조건 없는 사랑이라는 자녀교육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책의 주제가 이런 주제예요. 왜 부모들이 그처럼 자녀를 많이 사랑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은 딴 길로 가는 것인가? 이 주제를 가지고 이 책을 써내려가는데 결론 부분에 저자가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조건 없는 사랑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100점짜리 사랑을 했고 내 자식이기 때문에 사랑했고 그 자녀가 내 소유물인 줄 알고 사랑했기 때문에 결국 그 사랑이 자녀를 죽였습니다. 참으로 당신이 자녀 교육을 진정으로 하고 싶다면 이러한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그 자녀가 치료를 받고 성격은 아름다워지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변할 것입니다. 끄덕여지잖아요. 그죠? 사랑에는 네 가지 형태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에로스 사랑입니다. 이 에로스는 성경에 단 한마디도 써있지 않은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사랑이 이거 아닙니까? 이 세상에서 주로 하는 사랑이 에로스 사랑이지요. 두 번째 사랑은 필리아라는 사랑인데 이거는 우정에 관계된 사랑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비슷한 사랑인데 이게 스토르게라는 사랑인데 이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사랑은 인간의 감정의 영역을, 자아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영원하지 않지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들의 특징은 그 사랑이 구속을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을 하면 더 자유를 주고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 사랑은 서로를 구속하는, 그리고 구속을 당하게 하는 사랑이 이 사랑 등이라는 거지요. 마지막 사랑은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인데 하나님만이 사랑하는, 인간이 할 수 없는 사랑이 바로 아가페 사랑입니다. 본문은 이 사랑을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보여주고 이러한 사랑을 하기를 바란다라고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속성을 비추는 사랑을 행할 수 있다면 그야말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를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만이 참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깊이 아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하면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 하나님 믿으십니까? 네, 여기까지는 다 좋아요. 네. 한 번 더 여쭤볼까요? 당신은 하나님을 아십니까?
자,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까요? 당신은 얼마나 깊이 하나님을 아십니까? 이 잘못 질문하면 신천지가 와서 질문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얼마나 깊이 우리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있을까요? 그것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사랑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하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사랑을 드러내고 있다면 우리는 조금이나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거지요. 어떤 믿음이나 소망이나 지식이나 능력이나 예언이 있어도 성경을 수백 번 읽었다 할지라도 선행이나 구제나 순교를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있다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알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가슴에 받았다면, 그 사랑을 소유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실제가 드러났지요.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9절 말씀에 나옵니다. 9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의 실제의 모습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생각도 아니고 관념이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골고다 언덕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보여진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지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실제입니다. 이 사랑을 깊게 경험한 사람은 그 사랑으로 살아가요. 그 사랑을 가슴 깊이 경험하고 느낀 사람들은 그 사랑 때문에 살아가게 되지요. 그 중에 한 사람을 소개한다면 윌리엄 캐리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최초로 인도의 선교사로 갔던 분이세요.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렸던 이분은 하나님의 사랑에 감전된 이후에 자기의 상황과 여건을 돌아보지도 않고요, 선교사로 떠나겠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이 말 때문에 이 가정에서 큰 불화가 생깁니다. 그 아내는요, 정신 이상 증세를 보이기까지 할 정도로 가정에 큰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 윌리엄 캐리 목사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로 떠나서 인도에서 복음을 선포했던 분이 이 선교사님이십니다. 또 시티 스터드라는 목사님, 그분이 계신데, 선교사님이 계신데요. 이분은 그때 당시에 영국에서 가장 큰 저택에 사는 굉장히 돈이 많고 유명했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도 이 엄청난 부를 버리고요, 아프리카의 움막 안으로 기어들어가세요. 왜요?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 아프리카에 전하기 위해서 그냥 그 움막, 옴짝달싹 할 수 없었던 그 조그만 움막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낸 분이 이 시티 스터드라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받았기 때문에 앞뒤를 재지 않는 거지요. 그것이 어떤 곳인지도 보지도 않습니다. 그냥 그 사랑의 불덩어리를 가지고 가는 거지요. 사랑의 충격을 받은 사람은요, 현실을 초월하고 이성을 초월하는 놀라운 사랑을 드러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1907년도가 어떤 해인지 아시지요? 이 땅에 평양 대부흥이 있었던 때입니다. 이 평양 대부흥 운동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랑의 부흥이 있었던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구한말 마지막 시대였기 때문에 거의 돈 있는 사람들은 두 집 살림을 했던 경우가 참 많아요. 그때는 그게 보편화되었었지요. 그런데 복음의 능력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사랑이 덮으니까 모든 남성들이 이 두 집 살림을 정리하고요, 본부인에게 돌아가는 일들이 속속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 광경을 보면서 미국에서 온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혼하는 일이 이 미국 땅에 이렇게 많은데 조선에서 일어난 이런 부흥이 미국에서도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까지 선교사님들이 이야기를 했대요. 어떤 하인들은 주인의 돈을 이렇게 슬쩍했던 주인들이, 그 하인들이 예배 가운데 주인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주인들은 그 하인을 끌어안고 용서함으로 사랑을 선포하기 시작을 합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구박하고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미워했던 것을 서로 고백하고 회개하는 일들이 예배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을 했던 거지요. 그런데 한 하루는 예배 가운데 한 여인이, 부인이 예배 중에 나와서 고백할 게 있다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 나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자기가 간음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자리에 누가 있었냐면 자기 남편이 있었거든요. 선교사님이 그 남편을 보면서 큰일 났다 이거 하면서 이 부인이 눈물을 흘리며 간음한 이야기를 하고 자기 자리에 들어가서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남편이 자리에서 일어나요. 그리고 자기 아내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끌어안고 용서하고 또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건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이 땅의 부흥의 사건은 그렇게 사랑으로 이 땅을 덮기 시작했다라는 거지요. 바로 이런 사건들은요, 요나단 고포스라는 선교사님이 중국과 한국을 오가면서 썼던 실제적인 이야기가 쓰여져 있는 책 가운데 일화로 상세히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고 싶다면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그 교회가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지 실천하지 않고 있는지를 보면 돼요. 교회가 건물이 번듯하게 서 있고 많은 성도들이 있는 것, 하나님이 그런 교회보다 더 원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사랑으로 충만하고 사랑을 나누는 그 교회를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그렇게 선행을 하고 사랑을 나누는 그 교회, 하나님이 그 교회를 정말 사랑하시지요.
아무리 교회가 커도 사랑이 없으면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도 이름도 빛도 없이 눈물로 형제의 손을 닦아주고 또한 안아주고 있는 그 한 번의 손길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손길이 아니겠습니까? 이 사랑은 주님으로부터 받아야지 가능해요. 우리 안에는 원래 죄인이었고 또한 허물로 죽었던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은 어디서부터 비롯됩니까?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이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자, 19절 말씀 한번 넘어가 보시면 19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자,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원인으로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결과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우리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의 거울 앞에 설 때 가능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설 때 그 사랑은 가능하다라는 거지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 사랑을 부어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 죄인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그 거울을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울을 보지 않으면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없어요. 오늘도 그 십자가를 묵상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 가운데 빠지는 사람일수록 그 사람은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지고 또한 그리스도의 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 볼수록 내 안에 있는 죄를 발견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그 모든 것들이 내 안에 박혀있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들어가고 또한 그것을 경험할 때야 비로소 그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은요, 사랑을 낳습니다. 사랑을 받아본 사람만이 사랑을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 자석에다 이렇게 쇠 붙여서 나온 거 기억하시지요? 하나님의 사랑의 자석에 우리가 붙어 있어야지 그게 사랑의 자성이 생겨요. 근데 안 붙어 있으면요, 철과 철을 아무리 붙여보세요. 붙을 수 있나? 그런데 철이 이 자석의 사랑에 붙어 있으면 그 철과 철은 또 사랑의 자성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단 한순간도 붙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하나도 없다라는 거지요.
로마서 5장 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성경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짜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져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사랑이 부어져야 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끝없이 우리에게 부어져야 된다라는 거지요. 제가 왜 살이 안 찐지 아세요? 제가 밑 빠진 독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들이부어도 다 빠져나간대요. 저는 가만히 앉아 있어도요, 운동 안 해도 80%가 빠져나간대요. 부러우세요? 저는 아무리 아무리 채워도. 근데 그 말이 왜 생각이 났냐면 우리가 밑 빠진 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끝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데 다 빠져나가요. 그래도 하나님이요, 또 사랑으로 부어주시는 거죠. 또 사랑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조금 남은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힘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의 비결은 사랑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얼마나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사랑의 실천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얼마나 오래 바라보느냐에 좌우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매일 바라보세요. 그러면 우리 안에 없었던 사랑이 생겨나게 될 줄 믿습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다시 한 옆에 있는 분에게 사랑합니다. 우리가 왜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지요. 한 가지 예화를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김홍석 판사라는 분이 쓴 책이 있는데요. 그 책 가운데 젊은 부부가 와서 이혼 조정 재판을 하는 그 과정을 적어놓은 글이 있습니다. 이 젊은 부부가 와서 서로 이혼하겠다고 왔어요. 그래서 이 재판 판사 앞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다 마무리가 됐는데 딱 두 가지가 해결이 안 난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재산 문제, 두 번째가 아이 양육 문제입니다. 재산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됐는데 이 아이 문제만큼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에게 묻습니다. 이 아이를 누가 키우시겠습니까? 남편도 아내도 선뜻 대답을 못해요. 그래서 어떡하나 하다가 이 아이를 부릅니다. 그 아이에게 질문을 해요. 얘야, 너는 누구하고 살고 싶니? 그랬더니 이 아이가 아빠의 손을 붙잡고 엄마의 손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 아빠랑 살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아무래도 이 상황 가운데서 재판을 더 할 수 없어서 다시 한 달간의 시간을 줄 테니까 한 달 이후에 다시 이 문제를 재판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숙제를 드릴 텐데 성경책을 한 권씩 드릴게요. 그 성경책에 보면 고린도전서 13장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총 13절로 되어 있는데 하루에 3번씩 읽으십시오.
그리고 한 달 동안 하루에 3번씩만 읽고 다시 오시면 한 달 후에 다시 재판을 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판결을 내리고 한 달 기다렸습니다. 한 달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부부가 이혼을 취소했습니다. 이들이 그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저도 모르고 그 판사도 몰라요. 그런데 한 가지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의 가슴 가운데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거지요. 사랑이 메말라서 이혼하자고 왔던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원천인 그 말씀을 묵상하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의 가슴 가운데 채워졌기 때문에 이혼을 취소한 것이 아닌가라는 거지요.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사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끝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부어진 사랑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11절 말씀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도 요한이 말한 것처럼 그 사랑이 우리 가정에서 또한 우리 교회에서 교회를 통해서 저 세상으로 그 사랑이 나눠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실까요?